오늘은 미국 증시에서 조용히 주목받고 있는 건설·유통 회사에 대해 알려줄게. 이 회사는 생소할 수 있지만 앞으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서 요즘 월가에 관심을 받고 있어. 이 회사의 이름은 QXO. QXO는 원래 그냥 빈 껍데기 회사 비슷하게 시작했어. 하지만 최근에 비콘 루핑 서플라이라는 큰 건자재 회사를 무려 110억 달러에 인수하면서 본격적으로 진짜 사업하는 회사가 됐어. 이 회사의 CEO는 바로 브래드 제이콥스라는 인물인데, 이 사람은 예전에도 United Rentals, XPO Logistics 이 두 회사를 직접 사서 키워서 대기업으로 만든 경험이 있어. 기업을 크게 키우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. 최근 실적을 보면 매출은 예상보다 잘 나왔고 주당순이익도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높게 나왔어. 아직은 적자가 있긴 하지만 이 회사는 앞으로 계속 회사를 인수하면서 규모를 키우고 효율을 높여서 장기적으로 크게 성장할 계획이 있다고 해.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QXO의 주가가 앞으로 40달러 중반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어. 현재 주가가 20달러 정도니까 최소 2배 이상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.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QXO는 최근 1년간 주식 성적이 상위 10% 안에 드는 강한 종목으로 평가받고 있고, 단기적으로 주가가 오르내릴 수는 있지만 길게 보면 건설 자재 시장의 새로운 큰 손이 될 가능성이 높아. 단순히 지금 당장 오를까? 내릴까 보다 앞으로 5년, 10년 뒤를 보고 투자할 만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지. 미국 주식 관심 있는 사람들만 채널 구독하고 부자 되자.